이렇게 들어있는 물티슈인데 작은 미니 물티슈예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 부모님이랑 나눠 가져야 해서 두 박스를 샀고요. 자, 두 번째는 뭐야? 아, 예민한 장용으로 한번 사봤거든요. 제가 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요렇게 택배는 끝! 요것도 퇴근하고 왔는데 삼다수 요렇게 20개짜리 4개 왔고요. 제 속옷 두 개 다 속옷입니다. 속옷을 샀고 그립도 <laughs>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케이스 14% 케이스 맞고 이것도 맥세이프 맞고 <laughs> 요렇게 샀고 저 주소를 가리려니까 쉽지 않네요. 이거는 듀얼 충전기 샀거든요. 벨킨 건데 이거 두 개 들어가는 거 샀어요. 그래서 한번 이거는 하나 있는데 좋아서 하나를 더 샀어요. 요거 하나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세 개 제가 쓰고 있는 건데 이것도 쓰는 건데 더 샀어요. 더 샀습니다. <laughs> 저 고추 튀각을 사봤거든요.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두 개 샀어요. 저희 엄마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쪽으로 해서 시켰네요. <laughs> 아, 또 갖고 가야 돼. 뭔가 지겨워. 씨.
짠! 청국장 먹고 싶어서 하나 샀고, 이거 마켓컬리예요. 이거 뭐야? 파김치. 둥근나무 건데 파김치가 맛있어 보여서 파김치 하나 샀어요. 그리고 방토 먹고 싶어가지고 방토도 샀고. 그래, 둥근나무를 제가 청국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로는 양이 안 찰 것 같아서 두 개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laughs> 제일 궁금해. 백종원 선생님의 <laughs> 만능볶음 고추장이에요. 뭐 볶음밥이랑 이런 거 먹을 때 먹으려고 샀고, 이게 우선 킵. 저 이렇게 큰 거 사려고 해서 산 거거든요. 와, 진짜 크죠? 이렇게 샀어요. 향은 클린 코튼으로 깔끔하게 요리해 먹고 냄새 날 때 해야 돼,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 샀어요. 우와, 유리가 완전 묵직해가지고 소리 난다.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또 뜯어봐야 되겠죠? 그리고 물티슈 4개, 총 4개 샀거든요. 집이 좁으니까 이제 둘 데가 없어서 소량으로. 아, 아차차. <laughs> 상쾌한 쫀득 이게 잘 맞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또 샀어요. 낮에 하는 식당 가고 밤에만 해요. 근데 그래도 또 저 의자가 그럴까봐 끼려고 샀어요. 591ml짜리로 샀어요. 아, 큰 거랑 색깔 똑같네. 아무튼 요것도 샀고요. 쌓여 있는가 봐요. 근데 저는 이걸 그냥 뭐 주려고 산 게 아니고 진짜 제가 먹으려고 산 거라 굳이 이렇게까지는 필요 없는데 이렇게 왔네. 와우. 짠. 좋은 소주는 좋은 막걸리로부터. 이렇게 느린마을 또 사봤습니다. 여기도 써있네요. 좋은 소주는 좋은 막걸리로부터. Yes! 그렇다고 합니다. 직원들을 좋아야 해가지고 샀거든요. 가격표가 붙어있진 않지? 그렇죠. 이렇게 닫아야 되겠다. 예, 이렇게 과일을 샀습니다. 짠! 우선 저는 퇴근을 하고 집에 왔어요. 제가 또 편의점 쇼핑을 했는데요. 자, 뭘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퇴근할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나 이런 건 필요 없는데.
제가 담은 건 아닌데 바나나 케이크도 있고요. 이게 뭐야? 오잉도 있어요. 이거 다 제가 담은 게 아닙니다. 이거 새로 나온 맛인가 봐요. 요것도 담았고 같이 간 직원이 담았는데, 자, 이거는 다 제가 담은 게 맞아요. 술이거든. 술? 이것도 제가 담은 게 아닌데 요게 이제 끝났대요. 단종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장님이. 자, 이제 소주 두 병이 있지만 두 개를 더 샀고, 그리고 간단하게 먹을 스텔라. 그 다음 너무 오랜만이어서 얘도 보이길래 하나 사봤고, 네, 요거 있어서 사봤고, 그 다음 병만 이 원래 있었나요? <laughs> 병만 봤는데 있었나? 산미구엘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사장님이 좀 제가 자주 가서 친분이 있는데 사장님 추천. 사장님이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셔서 얘를 꺼냈는데 요 뒤에 같은 뭐 다른 맛인데 뭐 라인이 같은가 봐요. 그래서 얘까지 데려오게 되었다는. 요렇게 오늘 편의점 쇼핑을 했고, 짠! 우와, 그립감 되게 좋다. 아, 근데 무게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길이가 이렇게. 제가 다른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 부력봉 같은 거. 그거 말고 이 밑이 판판해서 세워지는 거면 얘만 가져가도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길다. 근데 진짜 기네요. <laughs> 길어, 길어. 고프로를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좋다.